아. <laughs> 에? 아니, 이거 박수 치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힙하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플워치 BTCV 스마트워치 페이스 리뷰를 하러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애플워치 앱을 리뷰를 해야 되니까 꺼내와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지루했던 2분이 지나고
네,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 이 비닐이, 제가 비닐 뜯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또 애플워치 비닐 뜯으니까 설레고 그러네요. 깔끔하게 안 뜯어지는 것 같은데. 아, 겉에 포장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애플워치를 처음 사는 거라 서툰데 포장 뜯는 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하나는 시계줄인 것 같고요, 하나는 애플워치 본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체부터 한번 제가 꺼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본체랑 요 충전기 선이 같이 들어있고, 애플워치 본체가 짠 하고 나옵니다. 줄도 한번 뜯어볼게요. 애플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연결하는 방법하고 시계줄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위에 거는 남자 거 같고요, 밑에 거는 여성분들 짧은 밴드줄 같습니다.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이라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깔끔하게 시계줄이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제가 거꾸로 꽂은 건 아닌 것 같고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워치를 한번 껴봤고요. <laughs> 남성용을 뺐다고요? 아, <laughs> 남성용으로 갈아 끼도록 하겠습니다. 왜 시계를 낄 때 되게 줄이 짧았는데, 아, 이렇게 하니까 여유롭게 남성용 줄을 껴야 됐었네요, 처음부터. <laughs> 애플워치 설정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워치와 아이폰과의 동기화를 해봤고요. 본격적으로 BTCV 스마트 워치 페이스 어플 리뷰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 가서 워치 앱을 먼저 받아야 됩니다. 워치 검색하면은 저는 깔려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안 깔려 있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BTCV만 검색을 하셔도 맨 상단에 뜨는 어플이 오늘 할 BTCV 스마트 워치 페이스 어플입니다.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단 iOS 13 이상과 watchOS 7.0 이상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일반의 정보 가시면은 지금 소프트웨어 버전, 저는 14.2라서 일단 iOS 버전은 충족을 하고요. 워치 가셔서 워치 일반 정보 보면은 워치 버전 여기 7.01, watchOS도 충족을 해서 BTCV 스마트워치 페이스 어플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워치로 가서 BTCV 어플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비트코인 시세 지금 18,900불, 그리고 볼트 시세도 볼 수 있고요. 밑에는 그 볼트와 비트코인 시세 차이를 보여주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워치 페이스니까 기본 바탕화면을 비트코인 볼트로 한번 바꿔보는 걸 해볼게요. 다시 핸드폰으로 와서 페이스 갤러리에 <laughs> 인포그래프 모듈에 가면은 여기 이렇게 왼쪽 상단, 이 워치 바탕화면의 왼쪽 상단에 뭘 넣을 건지 보이는데, 저희는 일단 로고 제일 보기 쉬우니까 로고를 한번 먼저 넣어볼게요. 왼쪽 상단에 로고를 넣고, 오, 로고를 넣으면 이렇게 BTCV가 딱 뜨죠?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로고 넣었고, 날짜 넣고, 중간에 BTCV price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프라이스 한번 넣으면 로딩 중으로 나오고요. 하단 중앙에도 하나 넣어볼게요. 하단 중앙에 나머지 하나 남은 퍼센트 넣어보고요. 이렇게 추가를 누르면 애플워치에 추가됨이라고 뜨는데, 오! 와, 이거 바로 들어오네. 이렇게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아도 모듈에서 자기가 커스텀하고 싶은 대로 워치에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막 보다가 볼트 시세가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딱 하면은 와, unbelievable. 시세가 궁금하면은 거래소 들어가서 OTP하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를 통해서 시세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바로 시계만 보면은 BTCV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요런 어플 애플워치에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해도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달러로만 볼 수 있고요. 원화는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첫 촬영의 소감? 제가 따로 막 대인기피증 이런 카메라 공포증이 있는 건 아닌데 어색했고 좀 더 발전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쉽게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